뭘 하고 있느냐고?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영상은 챌린지 EX, 월화몽소의 챌린지 EX가 구호도 없고 히어로도 없는 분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이 두 명의 캐릭터 없이 플레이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80초, 3분 이내 클리어하면 되고요. 자, 사용한 캐릭터는 하나코 수영복 메인 딜러입니다. 자, 그 다음에 호시노 수영복은 아군의 공격력 증가, 키쿄 같은 경우는 적군의 방어력 감소, 자, 그리고 코코나는 힐러, 그리고 히마리 아코는 하나코 수영복의 버프입니다. 자, 사실상 히어로랑 구호 없이 그냥 순수하게 딜로 잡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처음에 오토로 수영복 호시노를 발동을 해주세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코스트를 모읍니다. 자, 처음에 키쿄를 발동해서 방어력 감소를 넣어주시고요. 자, 버프! 일스 발동되면 버프 넣어주시고, 수영복 하나코. 자, 수영복 하나코. 자, 이제 적군들이 나오면은 기다렸다가 키쿄로 반각을 넣어주시고요.
듬뿍 맛보도록 해.
자, 그 다음에 호시노 끝납니다. 호시노 발동. 자, 기다렸다가 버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영복 하나코, 수영복 하나코, 수영복 하나코. 자, 여기서 이동할 때 수영복 하나코에게 힐을 해주셔야 됩니다. 피가 많이 줄어들어 있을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키쿄로 5명 반각을 넣어주시고요.
듬뿍 맛보도록 해.
자, 다음은 버프 넣어주시고, 자, 수영복 호시노를 발동하고 하나코를 써주세요. 자, 그 다음에 힐을 써주시고요. 둘 중에 체력이 없는 쪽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나오면은 전부 반각을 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버프. 자, 수영복 하나코 발사. 그 다음에 buff, heal buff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수영복 하나코. 자, 이러면은 버프 넣어주시고 힐 해주시고 수영복 하나코 하면 끝입니다. 힐은 둘 중에 피가 없는 쪽을 먼저 해주는데 수영복 하나코 쪽을 좀 메인으로 힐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150초로 3별 클리어 가능하고요. 한 명도 안 죽고 아주 스무스하게 클리어가 됩니다. 자, 하나코 수영복의 딜을 보십시오. 그리고 키쿄의 반각, 호시노 수영복도 어느 정도 딜을 해주는 모습이 볼 수 있습니다. 자, 구호랑 히어로가 없다면 이런 식으로 하나코 수영복 메인 딜로 잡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star hope였습니다. 감사합니다.